자, 이 문제는 여기에 비지수 x를 포함한 정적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양변 미분해서 문제를 푸는 거지. 그래서 얘 미분할 거고 얘 전체 미분할 거야. 그래서 미분을 하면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는 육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에프엑스. 자, 요놈 미분하면 에프엑스니까, 그지? 이렇게 될 거다. 그래서 이거 양변 이거 날라가고 남는 게 x f prime x는 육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이니까 요놈을 x로 묶으면 육 엑스 빼기 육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여기 xx 있으니까 f prime x를 육 엑스 빼기 육이라고 하면 된다 라는 거죠. 그래서 f prime x는 육 엑스 빼기 육이다. 자, 여기서 에프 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적분을 해야 되겠지, 그지? 적분을 하면 에프엑스는 뭐니 이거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씨다. 이렇게 될 거고, 이제 c만 찾으면 되네, 그지? C를 찾기 위해서 주어진 문제 이 식에다가 어떻게 여기다가 일을 넣은 거야. 그러니까 x에다가 일을 집어넣겠다 이 얘기죠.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이 빼기 삼 더하기 영 이렇게 될 테니까 마이너스 일이더라. 그래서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. 대입을 하면 에프 일은 삼 빼기 육 더하기 씨인데 이놈이 마이너스 일이더라. 그래서 씨는 이. 그럼 에프엑스를 구한 거지, 이렇게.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되겠네, 그지? 십이 빼기 십이 더하기 이니까 에프 이는 이다. 이렇게 해서 답은 이 번.